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그 부동액을 교체해 보려고 합니다. 우선 부-, 중고차로 구매했기 때문에 부동액을 언제 교체했는지 몰라서 일단 기본적으로 부동액 상태를 먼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라디에이터 캡을 여시고 비중계를 이용해서 농도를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비중계로 확인을 해봤는데요. 영하 이십 도까지는 괜찮은 걸로 보이네요. 근데 이제 언제 교체했는지 몰라서 저는 그냥 이번 기회에 새 부동액으로 교환을 해보겠습니다. 우선 교환하기 전에 저는 순환식으로 교환을 할 거예요. 순환식으로 교환을 하기 위한, 어, 장치들을 한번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흡입기를 이용해서 기존의 폐부동액을 좀 받도록 하겠습니다. 또 기존의 라디에이터 캡을 다시 잠가 주시고 플라이어를 이용해서 기존 상부 호스 탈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클립을 제거했습니다. 네, 엔진 쪽 장비 하나 체결해 주고요. 라디에이터 쪽도 호스를 체결한 다음에 이 밴드를 고정하겠습니다. 네, 요거는 그 부동액을 순환식으로 교환하기 위해서 제가 한번 만들어 봤어요. 뭐 원리는 간단한데요. 에어를 해주고 열어서 이 레귤레이터를 통해서 일 킬로그램만 압을 맞춰놓고 네, 이렇게 일단 두시면 됩니다. 이렇게 에어압을 이용해서 이렇게 물을 이런 식으로 물을 밀어내는 거예요. 이 원리를 이용해서 부동액을 교환해 보겠습니다. 네, 이제 호스를 연결했고요. 저 물통에 있는 깨끗한 물을 차체 안으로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통에서 나오는 물을 엔진 쪽으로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쪽이 이제 깨끗한 물, 엔진 쪽으로 들어가는 물이고요. 이쪽은 이제 기존에 차체 안에 있었던 폐부동액이 이렇게 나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기존 부동액 색상도 그렇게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비교를 해보시고 이 초록색 기가 없어질 때까지 계속 순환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어, 거품이 많이 나오는 게 보여요. 거품. 이 난방에도 거품이 있으면 효율이 떨어지듯이 지금 배관 안에도 거품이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거까지 같이 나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네, 보시면 색상이 이제 물 색깔이랑 들어가는 물 색과 나오는 물 색깔이 거의 일치해서 이제 기존 물만 채우고 요 세척제, 세척제를 주입한 다음에 주행을 한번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호스 원래대로 체결해 놨고요. 이쪽에 다시 물을 이용해서 보충을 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거 많이 보셨을 거예요. 에어 뺄 때 쓰시는 용도인데 이거를 꽂아주시고, 이게 좀 사다 놓은 지 오래됐는데 일단 넣어보겠습니다. 세척제를 붓고, 그 다음에 물을 좀 붓고, 네, 물이 더 들어가지 않을 정도로 채워주신 다음에 이제 시동을 한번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물이 더 이상 들어가지 않아서 일단 잠근 다음에 시동을 끄겠습니다. 네, 자, 보충제를 탈거하시고 기존 라디오 캡으로 체결하신 다음에 이제 운행을 한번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주행을 마쳤고요. 이거 살짝 열었는데 그 액이 좀 넘쳐서 지금 연기가 나고 있어요. 여기 아까 호스 다시 분리한 다음에 다시 기존에 교환할 수 있도록 다른 장치로 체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무 호스 바꿔서 다 장착을 했고요. 이제 다시 깨끗한 수돗물을 이용해서 한 번 더 순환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간 물이 아마 안에 이제 세정제가 녹아 있어서 그 물을 한 사십 리터 정도 이용해서 다시 순환 한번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주행을 다녀와서 지금 이 냉각수가 뜨거운 상태에서 이렇게 김이 모락모락 나오고 있습니다. 네, 여기 이십 리터 한번 순환하고 나온 물이, 물이에요. 아직도 조금 색깔이 녹색이 좀 띄는 게, 어, 이 순환 기존에 남아있던 냉각수랑 깨끗한 물하고 섞여서 이 정도 색을 띄는 것 같아요. 한 번만 더 순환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제 마지막 순환하고 있는 중인데 깨끗한 하얀색 물로 나오고 있습니다. 이 보조 냉각수에 있는 기존 폐부동액을 제거를 하겠습니다. 날이 어두워서 잘 안 보이는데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어, 그래, 나오네요, 나오네요.
네, 어느 정도 다 나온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이쪽이 지금 이제 깨끗한 물, 그리고 이쪽이 이제 차에서 이렇게 흘러나오는 그쪽 물인데 색상이 동일합니다. 지금 보시면. 네, 지금 두 번째 순환이 완료가 됐고요. 이제 기존 통 안에 있는 나머지 물을 전량 에어로 밀어내겠습니다. 물이 다 빠졌고요. 네, 사용할 부동액은 현대 최고급 부동액 사용 예정이고요. 이 부동액과 물 비율 일 대 일로 희석할 예정입니다. 우선 부동액을 통 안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 리터 부동액 원액 사 리터 다 주입했고요. 이제 여기에 사 리터를 채워서 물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물 사 리터 주입하겠습니다. 네, 일 대일 지금 팔 리터 들어가 있고요. 네, 전에 사용하고 남은 원액이랑 수돗물 일 대일 혼합액 사 리터 정도 더 있어서 마저 주입하겠습니다. 네, 총 십이 리터, 그 냉각수 육 리터, 물 육 리터 해서 총 십이 리터가 주입이 됐습니다. 이제 마지막 부동액을 차 안으로 주입하겠습니다. 들어가는 라인, 여기 아마 파란 초록색 부동액이 들어가겠죠? 그리고 이쪽으로 초록색 부동액이 나오면 교환은 완료되는 겁니다. 주입 시작하겠습니다. 색이 조금씩 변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 이제 들어가는 색과 나오는 색이 동일하게 되었어요. 이제 주입하는 것을 정지하고 이 호스 원래대로 다시 체결하겠습니다. 호스 밴드는 기존에 있던 밴드를 그대로, 밴드의 위치는 항상 처음에 물려있던 그 자리로, 네, 자리에 네, 이렇게 원래 있던 자리에 그대로 체결을 했습니다. 자, 이제 라디에이터 캡을 열고 아까 마찬가지로 부족한 부동액을 좀 주입을 하겠습니다. 이제 아까 마찬가지로 시동을 걸어서 순환을 한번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안에 있는 에어가 올라오는 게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에어가 올라오면서 다시 이제 부동액이 안으로 들어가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에어가 빠지는 동안 보조 냉각수통에도 마저 주입을 하겠습니다. 거의 F를 넘겨서 주입을 완료했습니다. 보조통 잠가주시고, 네, 지금 날이 어두워진 관계로 어, 공회전을 너무 오래 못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일단 안 들어가는 것까지는 확인하고 여기서 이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기존에 있던 부동액은 조심스럽게 모아서 모아주시고요. 그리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라디에이터 캡인데 이게 금액이 얼마 안 해요. 그래서 이왕이면 교체하실 때 이렇게 새 제품으로 이렇게 아무래도 보시면 이 고무의 크기도 좀 다르고 얼마 안 하니까 새 제품으로 교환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캡까지 완료가 되었고요. 이제 마-, 모든 작업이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부동액 교환 작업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